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색종이 한 장으로 접는 귀여운 선물상자 종이접기를 준비했어요. 예전에 이런 모양으로 선물상자 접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이번에는 이런 모양으로 한번 접어볼게요. 만드는 방법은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천천히 보고 따라해주세요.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. 색종이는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. 색종이 큰 거 한 장을 다 사용해서 접으면 이만한 크기의 선물 상자를 접을 수 있고, 또 색종이 4분의 1 크기로 접으면 이렇게 작은 선물 상자를 접을 수 있어요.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. 색종이 리본 색이 되는 색을 위로 둔 후에 반을 접어줍니다. 펴주고 돌려서 또 반을 접어주세요. 펴주고 이번에는 이 끝이 가운데 선에 오도록 반을 접어줄게요. 펴주고 이번에는 이 끝이 여기 끝까지 접지 않고 이만큼 공간을 남기고 접어줍니다. 선물 상자의 리본 부분이 되는 부분이에요. 자, 돌려서 이번에는 이 끝이 이 가운데 선에 오도록 반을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. 자, 이번에는 이 끝이 여기 오도록 세모를 접어줄게요. 반대쪽도 똑같이 세모를 접어줍니다. 자, 펴주고 이번에는 삼각형을 접어줄 건데 한 장을 들어서 이렇게 끝을 접은 후에 삼각형을 만들면서 아래로 내려주세요. 이렇게 삼각 주머니를 만들 거예요. 자, 이쪽도 똑같이 여기 끝을 먼저 이렇게 접어주고 삼각형을 만들면서 내려줍니다.
자, 여기까지 잘 접었나요? 한번 돌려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이 가운데 이 삼각형 선에 맞춰서 한번 내려주고 이번에는 3등분을 해서 접어줄게요. 한번 접고 한 번 더 올려줍니다. 자, 다시 펴주고 다시 위로 올려줄게요. 자, 이번에는 이 선이 여기에 오도록 접어줄 건데 다 접지 않고 여기까지만 접을게요. 자, 이렇게 접어서 여기까지만 선을 만들어줍니다. 자, 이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까지만 해주고, 자, 한번 돌려볼게요. 이번에는 이 밑에 부분을 위로 올리고 여기도 위로 올릴게요. 그리고 이 끝이 여기에 오도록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줍니다. 이쪽도 똑같이 삼각형을 접어줄게요. 자, 이번에는 여기 가운데에 손을 넣어서 네모를 만들어줄게요. 여기도 손을 넣어서 이렇게 내리면 네모가 만들어지죠. 자, 방금 접었던 거를 한번 한 칸 내려볼까요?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살짝 올리면은 이렇게 네모가 아까 방금 접었던 네모가 있죠? 이거를 살짝 비틀어서 마름모 모양으로 둔 다음에 이 선이 여기 가운데 이 선에 오도록 이렇게 접어줄게요. 자, 반대쪽 한번 더 해볼까요? 이렇게 내린 다음에 살짝 들어서 마름모 모양으로 비틀어 준 다음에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. 자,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위로 올리고 여기도 위로 그냥 한번 이렇게 올려줄게요. 자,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을 이 가운데 선보다 조금 더 내려서 접어줄게요.
자, 이렇게 접어서 올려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번에는 내려서 접을 건데 어디까지 접냐면 여기 가운데 이 선이 보이죠? 여기까지 내려서 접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내려서 접고 다시 이 끝이 여기 가운데, 여기 이 선 가운데 오도록 올려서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 앞에 장을 살짝 들어서 이 나머지 부분은 뒤로 접어서 넘겨줄게요. 자, 이번에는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. 돌려서 이 삼각형 부분을 밑으로 내려주고 다시 한번 올려줍니다. 아까 접었던 선이 있어요. 그리고 아까 접었던 여기 이 선 있죠? 이 선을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으면서 여기 밑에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이 생기죠? 이 삼각형 부분은 손으로 꾹꾹 눌러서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한번 해볼까요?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고 밑에 생기는 삼각형은 손으로 꾹꾹 눌러서 접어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접었으면 앞으로 돌려볼게요. 그럼 방금 접었던 이 부분을 앞으로 이렇게 접고 나머지 부분은 종이를 살짝 들어서 안으로 넣어줄게요. 그리고 이 옆에 이 부분은 이렇게 내려주고 다시 뒤를 돌려서 이번에는 여기 이만큼 접어줄게요. 얼마만큼 접냐면 여기 네모 끝까지 접어줄게요. 손으로 꾹꾹 눌러주고 여기 하얀색 부분에 이 삼각형에 손을 넣어서 꾹 눌러줍니다. 그러면 옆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나오는데 이 부분도 안으로 접어서 이런 모양으로 접어줄게요. 자, 반대쪽도 한 번 더 해볼게요.
끝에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고 손가락을 넣어서 밖으로 꾹 눌러줍니다. 그리고 끝에 부분도 조금 접어주면 돌려볼까요? 귀여운 선물 상자가 완성이 됐어요. 색종이 한 장으로 리본까지 표현할 수 있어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